생활비가 부족해서 소액대출을 검색해보면 많은 대출들이 있지만 정작 나에게 맞는 대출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큰 돈이 아닌 간단하게 쓸 생활비 정도의 소액이 필요한데 심사 서류에 소득증빙에 승인 절차도 오래 걸려서 불편함을 겪어보신 분들이 많이 계시지 않을까 하는데요. 돈이 급할 때 조건 없이 바로 빌릴 수 있고 자주 이용해도 이력이 남지 않은 대출은 어디 없을까요? 물론 찾아보면 당연히 있겠죠. 하지만 자칫 잘못 알아봤다가 고금리의 사금융이나 불법 대출을 받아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발생하기 때문에 섣불리 판단하기 힘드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이용해보고 가장 괜찮았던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 방법은 대표통신 3사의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으면 100% 대출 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 방법을 가장 추천드리는 이유는 첫 번째로 신용점수 영향 없이 빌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신용점수 대신 휴대폰 요금 납부 이력만을 보기 때문에 조회 과정에서 신용점수 지장이 생기는 것은 물론 대출 이력이 남지 않아 향후 중요한 대출 받으실 때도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빠른 승인율 때문입니다. 신청 방법도 비대면으로 굉장히 간편하고 서류 심사 없이 사람이 직접 심사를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신청부터 입금까지 10분 안에 가능합니다. 이용 방법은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바로 보이는 전화번호 또는 카카오톡 아이디로 연락하시면 신청 가능한데요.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있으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으니 급전 필요하시면 편하게 문의해보세요. 자세한 내용이 추가적으로 궁금하시면 꼭 대출을 받지 않더라도 고정 댓글에 있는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문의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